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칠 강 도형의 닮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닮은 도형입니다. 닮은 도형이란 무엇일까라고 되어 있고요. 아래 만화를 보시면 아이와 아빠가 에펠탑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간직하고 싶어서 아버지가 에펠탑 모형을 선물로 줍니다. 그랬더니 아이가 크기만 작지 모양은 똑같다라고 얘기하면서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일정한 비율로 확대를 하거나 축소한 도형이 다른 도형과 합동일 때 이 도형을 닮은 관계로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거를 확대를 하면 이제 오른쪽과 같이 합동이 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거를 이제 축소를 하면 내 왼쪽에 있는 것처럼 또한 합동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 닮음인 관계에 있는 두 도형을 바로 닮은 도형이다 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을 네, 서로 매칭할 수 있겠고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닮은 도형을 기호화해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응점끼리 표시를 해서 합동 때와는 다르게 S를 눕힌 모양으로 쓰면 이것을 닮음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밑을 보시면 간단하게 표현만 한번 해본다면 우선 왼쪽에 있는 건 닮음 때와 마찬가지로 사각형 알파벳 순서로 A, B, C, D 이렇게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S자 이렇게 그어준 다음에 사각형 쓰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A는 여기는 H와 대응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B는 여기 있는 G와 대응점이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C와 F가 대응점, D와 E가 대응점에서 이렇게 써주시면 바로 닮음이다 라는 겁니다. 그 나중에 각도를 여기로 찾아달라라고 한다면 우리는 여기를 찾는 겁니다. 그림적으로가 아니라 대응점, 대응변을 보고 네, 대응각을 찾아서 우리가 표현을 해주는 거죠. 항상 요 개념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확대나 축소를 해서 만들 수 있는 거, 합동을, 그런 관계가 닮음이다. 음, 그리고 표현은 S자 눕혀놓은 방식으로 한다. 이렇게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닮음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평면 도형에는 어떤 성질이 있을까라고 되어 있고요. 아래 만화를 보시면 넌 나와 닮음 도형이야, 친구하자라고 했는데 내가 너보다 크니까 형님으로 모셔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정말 다 크냐, 각의 크기도 크냐라고 물어봤는데 아, 그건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삼각형, 사각형 등과 같이 평면 도형에서 서로 닮음 도형에 대한 성질을 알아볼 텐데요. 아래 그림 그리듯이 에이비씨 삼각형과 디이에프 삼각형이 닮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변의 길이를 측정했더니 전부 다 이 대 일로 비율이 있습니다. 그런데 각은요, 크기가 똑같습니다. 그 이유는 사실 앞서서 얘기했던 닮음의 정의와 동일합니다. 축소를 하고 확대를 했을 때 합동이 돼야 되기 때문에 벌어진 각의 크기는 같아야 하는 거죠. 길이는 다를 수 있으나. 그래서 우선 이해를 먼저 하신 다음에 아, 대응변의 길이의 비는 일정하지만 대응각의 크기는 같다. 아, 요거를 좀 조심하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제 한번 보시면 사각형 두 개가 나와 있잖아요. 닮음 기호가 나와 있고, 그래서 우리는 주어진 선분 비씨와 주어진 선분 에프지가 대응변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B를 쓰면 이 대 일이고 약분하셔야 됩니다. 비율은 항상. 그래서 일 대 삼이다 라고 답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입체 도형에는 어떤 성질이 있을까라고 되어 있는데요. 선들이 모여서 면이 발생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결국에는 이제 면끼리 닮음 도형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면들을 이루는 선들끼리는 당연히 비율이 일정하게 성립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모서리의 길이는 일정하고 대응하는 면은 닮음 도형이다 라고 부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어떤 걸 볼 거냐면 모서리가 없는 걸 볼 겁니다. 원, 원기둥, 원뿔, 구 이런 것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닮은 비를 구할 수 있느냐라고 해서 볼 건데요. 원은 됩니다. 왜냐? 반지름밖에 없으니까 닮음의 비율을 반지름의 비율로 쓸 수 있으니까요. 근데 원기둥과 원뿔은요, 사실상 되지 않습니다. 음, 여기는 이제 비율을 구하면 이런 거와 같다라는 건데요. 이게 두 개가 항상 닮음 도형은 아닙니다. 구는요, 원과 동일하게 반지름만 갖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구와 원은 닮음 도형이 됩니다. 어떤 걸 갖고 와도. 근데 원기둥과 원뿔은요, 항상 닮음 도형은 아니고요. 길이의 비가 둘 다 일정할 때, 그러니까 반지름의 길이의 비와 높이의 비가 일정할 때, 그리고 원뿔도 반지름의 길이의 비와 높이의 비가 일정할 때는 닮음이다 라고 얘기하지만 보통의 경우에는 닮음이라고 얘기하진 않습니다. 자, 아래 예제 한번 보시면 서로 닮음 도형이고요. 선분 A, B에 대응하는 모서리가 아이제이다. 그러니까 보는 대로 그냥 닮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사와 여기 있는 육이 대응변입니다. 그래서 사 대 육이니까 약분하시면 이 대 삼, 정답은 이 대 삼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거에서 어, 얘기한 건 결국에는 이제 비율은 일정하지만 각은 크기가 똑같다라는 거고요. 네, 어떻게 어, 닮은 비를 설정하는지 모서리 없는 것들은 이렇게 나와 있고, 그 중에서 원과 구는 항상 닮음이 되고 원기둥과 원뿔은 좀 특수한 경우에만 한해서 닮음 도형이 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서로 닮음 도형에서의 비를 한번 알아볼 텐데요. 아래 만화를 보시면 넓이가 이 정사각형의 넓이의 두 배인 정사각형을 그려보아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길이를 두 배하면 되겠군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오른쪽에 보니까 네가 그린 사각형은 넓이가 네 배구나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이상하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보통 우리가 실수하는 부분들은 이런 것이죠. 자, 그래서 닮음의 비와 넓이의 비가 어떤 관계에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정사각형인데 한 변의 길이가 A인 것과 또 이에이인 것을 두 개를 그렸습니다. 닮은 비는 A 대 이에이이므로 비율은 일 대 이가 됩니다. 둘레의 비도 일정합니다. 하지만 넓이를 재보니 에이제곱과 사에이제곱인데요. 이것을 비율을 간단하게 한다면 일 대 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특이한 거죠. 왜 일 대 사가 됐을까? 닮은 비가. 그래서 이게 모든 거에 통할까 해봤는데 모든 거에 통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 닮은 비와 넓이의 비는 제곱의 관계를 가지고 있구나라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단위적인 측면에서 보면 맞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보통 이러한 초등학교 때 사각형 넓이를 구할 때 일 센티미터 곱하기 일 센티미터 하면 뭐라고 씁니까? 일 제곱센티미터 쓰잖아요. 그러니까 제곱이 맞는 겁니다. 같은 단위를 두 번 곱한 거니까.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조금 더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번엔 입체도형인 정육면체에서도 한번 해보자. 그래서 닮은 비, 겉넓이, 그 다음에 부피에 대한 비율을 싹 재봤는데 겉넓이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제곱으로 해결이 됩니다. 그런데요, 부피는요, 세제곱으로 해결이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건 실제로 해본 거니까, 아, 그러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거를 우리가 입체도형으로 바꾸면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을 할 건데 단위를 뭐라 씁니까? 세제곱 센티미터라고 쓰잖아요. 아, 그래서 부피의 비는 세제곱이구나 라고 이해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닮은 비를 주면은요, 평면 도형에서는 둘레의 비는 똑같이 가지만 넓이의 비는 제곱의 비로 가야 되고, 입체 도형에서는 닮은 비를 주어지면 겉넓이는 제곱, 부피는 세제곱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래 서로 닮은 도형이라고 되어 있고요. 닮은 비는 왼쪽 거는 이 대 오, 그러니까 둘레의 비도 이 대 오, 넓이의 비는 사 대 이십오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입체 도형의 닮은 비는 일 대 삼이고요. 그 다음에 겉넓이의 비는 일 대 구가 될 거고요. 부피의 비는 일 대 이십칠 이렇게 성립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둘레와 넓이의 비가 각각 어떻게 된다라는 걸 배웠고요. 사실 넓이나 겉넓이나 같이 얘기하는 게 동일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 두 개는 같다. 다른 개념이 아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